안녕하세요. 즐거운 게임 수다 방송 인생게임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안 반가워도 반가운 척 해야 되나요?
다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그럼요.
아, 그런 거예요?
네, 다 그런 거예요.
당연하죠. 프로니까요.
그러니까?
예.
아, 오늘 작업실 딱 오니까 엎어서 자고 있더라고. 여기서 지 작업실 마냥.
아, 근데 이 친구 밤샜어요.
아, 밤샌 건 아는데 자는 얼굴 보니까 신생아같이 쪼글쪼글하게 생겼더라고.
피곤할 만하지.
진짜 깜짝 놀랐어. 야, 내
내가 좀 어리게 보이긴 해.
예.
이 소파가 인큐베이터인 줄 알았어.
<laughs>
원래 고담이 잘 때 특징이 이게 오그라들어요, 살짝 뭔가.
오그라들어. 아, 베리히트인 줄 알았어, 베리히트.
예.
자, 오늘 해볼 게임은요, 마리오 카트인데요.
네.
네.
마리오 친구들이 카트를 타고 하는 레이싱 게임입니다.
네. 쇼핑카트 아니죠.
마리오 시리즈와 젤다 그리고 포켓몬 시리즈도 유명한 닌텐도에서 만들었고요.
네. 아, 그럼요. 1992년 슈퍼 패미콤으로 이제 마리오 카트가 발매가 되었는데 그 기종의 베스트셀러였대요. 그래서 약 한 800만 장 정도 팔린 걸로 알고
네, 맞아요.
오, 800만 장이면은 뭐,
있어요.
이게 그 슈퍼 패미컴에서 100만 장 넘기도 힘들거든요, 솔직히.
아, 그럼요.
기계 본체의 판매량에도 1조를 한 게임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렇죠. 마리오 시리즈의 캐릭터들이 이제 카트를 타고 총출동을 합니다.
네. 네.
일단 뭐 우리에게 친숙한 마리오, 루이지, 그다음에
루이지.
그렇죠.
피치공주, 쿠파.
피치공주.
마리오 시리즈의 캐릭터들이 나와서 레이싱을 한다. 이전만 해도 이 기존 마리오 팬들이 충분히 즐길 수 있는 거리가 되죠.
다양한 특성이 있잖아요.
아, 그렇죠. 캐릭터마다 다르죠.
마리오와 루이지 같은 경우는 이제 시리즈의 주인공답게 이제 표준형, 이제 다 스탠다드예요.
스탠다드.
다 평균치.
그치, 뭐
피치와 요시는 이제 스피드형, 질주형이에요.
네. 네.
동키콩과 이제 쿠파는 파워형.
네. 쿠파.
딱 봐도 이 밸런스가 이게 딱 이렇게 잡힌 게,
예, 이제 딱 보시면 부딪히면 여기 길이 좁잖아 하고 이렇게 밀어내는 스타일이고, 엉금엉금이랑 이제
그래, 맞아.
네.
키노피오는 버섯돌이죠. 흔히 말하는 버섯돌이는 이제 코너링형, 드리프트를 할 때 이렇게 돌 때 이제 매끄럽게 돌아가는 스타일, 이제 그런 거라고 보시면 돼요.
아,
쿠파는 처음에 스타트 라인에서 출발할 때 무거워요, 다른 캐릭터보다. 확실히 무겁고 부스터를 밟을 때 이제 가속도까지 걸리는 시간이 오래 걸려요. 네.
제로백이라고 하죠.
아허.
네.
어떤 캐릭터를 주로 하셨나요?
저는 일단 마리오를 주로 했는데,
아, 표준형.
네.
표준형으로 많이 했는데, 이제 왜냐면 어떤 컨을 해도 먹히게끔 했는데, 하면서 불만인 점은 항상 그거예요.
음.
왜 나는 폴 포지션을 못 타서 항상 8위에서 시작하는가? 내가 선두에서 시작해도 될 텐데 왜 굳이 8등부터 시작해서.
아. 아. 아, 춤췄어.
아, 미안해요.
<laughs> 네.
한 명 한 명 제껴야 되는 이 고충.
아무래도 주인공으로서의 그런 역경과 고난을 헤쳐나가라고 파리를 배치하는 게 아닌가.
네.
자, 옥동은
속도광이기 때문에 피치 공주를.
피치 공주.
네.
야, 광이 수비 범위가 넓어서 그런 거예요?
속도 광이라서 그런 거예요? 아니면은 아니, 수비 범위 넓은 거 아니라 그냥 여자 취향인
네.
그러니까 취향의 범위가 넓다는 거예요, 이게.
거예요. <laughs> 맞아, 맞아.
일단은 제 수비 범위에서 축생들은 이제 제외를 하고요.
<laughs> 축생이라뇨.
네, 일단은.
<laughs> 네.
네, 그리고 이제 마리오와 루이지는 아저씨라서 제외하고요. 네, 그래서 이제 남은 선택지가 하나밖에 없죠.
아재라서. 아니, 엉금엉금이 암컷일 수도 있는 거잖아.
일단 축생이잖아요.
아, 참나.
왜 스피드를 고르는 것 같아요?
네.
코너링에서 좀 불리한 면이 있긴 하지만 그걸 커버하고도 남을 가속도, 그런 게 이제 매력적이고, 일단 그 컨트롤을 하는 맛이 있잖아요.
가속. 아, 오빠 벌써 끝났어?
저는 코너형을 좀 고르는 편이에요. 버섯돌이를 좀 하는 편인데, 예, 코너에서 부딪히는 경우가 제가 되게 많기 때문에 코너를 잘 도는 캐릭터를 위주로 하다 보니까 제가 이렇게 기록도 쟀었거든요.
버섯이요, 심지어. 타임 어택.
타임 어택 했었는데 동키콩 할 때는 18초 정도 때 나왔는데 버섯돌이라니까 16초 때 나오더라고.
아, 2초를 죽여. 이거 엄청난 타임 래그거든요.
2초를 줘. 그러니까 이게 내 코너에서 문제가 있다는 거지. 그래서 저는 이제 코너형을 좀 많이 선택을 하는 편이에요. 혹시 마리오 카트에서 이제 아이템들을 볼 때
네.
네.
어떤 것들을 주로 좀 사용을 하셨는지.
가장 좋아했던 건 버섯. 버섯이 가속이잖아요. 부스트가 되잖아요.
아, 그렇죠.
그래서 버섯이랑 별.
별, 스타, 따다다다다다다다.
예. 딴딴딴따단딴따단딴딴딴딴따단딴따단딴.
<laughs> 장애물도 다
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
아, 그냥 쭉 직진이야.
뭐, 쭉
아,
예.
직진이고.
군자 대로행을 내가 제대로 할 수 있어.
<laughs> 그 다음에 막 만약에 코너에서 잘못 빠졌다 그런 것도 뭐 스피드에 뭐 연관 없이.
아. 필요. 그렇죠.
어, 음.
하지만 시간이 끝나면 나는 원래 내 본연으로 돌아가고.
예. 아, 근데 진짜 별을 먹었다고 내가 패기 있게 막 코너로 들어갔다.
그렇죠. 예.
그런데 별을 썼는데 중간에서 끝나면 끝나요.
<laughs>
예.
진짜.
공감, 공감. <laughs> 공감, 공감.
<laughs> 일단 저는 이제 유도 거북이.
어,
아, 일단은 눈앞에서 알짱거리는 이 귀찮은 놈을 치워버릴 수 있어요.
음.
한 놈이라도.
빨간 거북이.
네.
예. 그 말은 즉 항상 뒤에 후위권에 있었다.
음.
아, 아니죠.
<laughs>
보통 1, 2위를 다툴 때 앞에 있으면은 유독 공격 아이템이 안 나와요.
그러기는 해요.
뒤에서 계속 알짱대고 그 아이템을 써대면서 저를 귀찮게 합니다. 일단 제가 제쳐졌을 때 이놈 새끼 한번 내 어디서 감히 내 앞을 나오냐 하고 죽여버리는 거죠.
아, 죽인다. 스포츠 게임인데 죽인다는 표현은 조금.
<laughs>
아니 또 뭐가 있지? 아이템에?
동전도
동전.
동전이 있고
중요해요.
제일 쓸모없는 거.
그다음에
아니요, 쓸모 있습니다. 이게 동전이 어떻게 보면 방어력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게
음.
네.
부딪힐 때마다 동전이 하나씩 하나씩, 예, 떨어지잖아요.
체력. 그렇죠.
이게 다 떨어지면은 피리피리피리피리 돌아버린 거예요.
맞아. 계속 돌아.
예, 돌아버린단 말이에요.
예. 돌아버리는 거야, 이게.
그래서 결국엔 질질질질 끌려온단 말이에요.
음.
그래서 동전도 넉넉히 준비해 놓으시는 게 좋습니다. 자본주의 사회이기 때문에 마리오 세계관도 유독 내가 선두이면은 공격 아이템이 안 나온다고 했던 부분이 이게
어.
맞아요.
맞아, 맞아.
시스템적으로 그렇게 되어 짜여져 있다고 하더라고요.
음.
특히 이제 꼴찌 같은 데 있을 때 그 있잖아요. 광역으로 뿌리는 번개 파바바박 하고 애들
아, 그래, 그래, 그래.
아, 예.
작아지는 거.
어.
이제 그게 잘 나와.
멸리는 줄 알았어, 멸리는.
음.
이제 그게 잘 나오고요.
네.
보통 이제 초록색 거북 있잖아요. 일직선 쏘는 거. 일직선 대로에서 이제 볼링핀 던지듯이 이제 다 칠하고 그런 거 많이 나와요.
네.
그런 거 있었어요. 하다 보면은 루이지 같은 캐릭터들이 스타를 먹는 것 같더라고.
네네.
그 캐릭터마다 컴퓨터 하는 캐릭터 있잖아요.
음.
일정 확률로 자기 고유 아이템을 써요.
그 NPC 애들은 그러니까 내가 먹고 있는 그 길을 안 먹고 자기가 스스로가 뭔가 얻어가지고 뭔가 하는 것 같더라고.
네.
쿠파 같은 경우에는 이제 뒤에 뭐 불꽃 같은 거 이렇게
네.
똥 싸죠.
그리고 똥 싸 빨간 똥 싸고.
<laughs>
야, 무슨 불닭볶음면 먹었냐?
그리고 그리고 동키콩 같은 경우는 아예 그냥
네.
예.
바나나만 던지더만.
네.
키노피오랑 이제 피치는 이제 버섯을 설치를 하죠.
자, 그리고 마리오 카트에는 여러 가지 맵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지요.
하나의 컵이라고 표현을 했죠.
네. 아, 그렇죠. 그랑프리처럼.
요게 또 이제 난이도를 뭔가 머쉬룸 같은 경우는 뭐 좀 이지 모드 같고,
네.
그쵸.
그다음 플라워부터 이제 미디움 뭐 이러면서
네. 그 다음에 스타까지 해서.
미디움. 네.
하드까지 뭐 이렇게 가는 것 같은데.
약간 F1 트랙 같은 머쉬룸 컵이 제일 좋아요.
아, 예.
배기량도 50cc가 더 좋아요.
아, 그래요?
왜냐면 컨트롤하기가 더 좋잖아.
맞아, 느리니까.
느리니까.
50c는 쉽더라고.
네.
쉬워요. 그래가지고 잘 못하니까 그게 더 좋아서 저는 머쉬룸 컵이 제일 재밌었어요. 플라워부터 가면은 레이싱이 아니라 던전 게임이 돼버려.
<laughs> 맞아요, 맞아.
<laughs>
뻥뻥뻥뻥 점프해야 되고.
그리고 또 그 구간은 다른 데는 이제 코너가 이렇게 매끄럽게 되잖아요.
네. 네.
근데 거기에서는 각져 있단 말이에요.
예, 직각이죠.
직선형이죠.
직각.
네.
그러니까 90도를 꺾어야 되는 구간이 많은데, 아, 그것 때문에 너무 싫어요. 너무 짜증나고.
그런 데가 사고다발 구역이죠.
아, 그러니까요.
네. 일단 코너링에서 너무 짜증나는 게, 코너링에서 내가 분명히 부스터를 딱 놓고 이렇게 코너를 돌려고 하는데 꼭 와서 꼬라박어.
그러니까. 아이, 나 좀 정말 짜증나 정말.
밀어, 밀어. 매너와 상도덕이 없어, 이놈들이.
아니, 이게 되게 웃긴 게 그 마리오랑 루이지는 어쨌든 피치 공주를 구하기 위해서 그렇게 본편에서 그렇게 열심히 했는데 이분들이 레이스를 하기 시작하니까 서로 앞뒤가 없어.
그러니까. 네.
네,
그러니까
이 전작에서의 유대감은 어디 간 거야?
맞아.
이 사람들이 서로 아주 죽자 살자 해.
아주 1등 못하게 하려고 작정들을 했어, 작정들을.
아주 비열한 피치 공주를 봤어요.
맞아.
그래. 아니, 또 내가 1위에 있으면은 2위하고 많이 차이가 나지도 않아.
네. 아, 갔나?
계속 따라.
근데 내가 꼴등하잖아? 많이 차이나요.
그러니까 많이 차이나.
한 바퀴 그냥 추월당해.
<laughs> 아, 맞아, 맞아, 맞아. 그럴 때 정말 하기 싫은데 어떻게 끄는지도 모르겠더라고.
네. <laughs>
<laughs> 일단 이 게임 굉장히 뚜껑 열리게 만드는 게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게 각종 요소들이 사람을 경쟁하게 만들잖아요.
네.
아, 그럼요.
그러면서 뚜껑 많이 열렸어요.
아, 우정 파괴 게임이다 라고.
아, 그렇죠. 친구들이랑 대전하면.
아, 그럼요.
네.
최초의 우정 파괴 게임.
나는 조카랑 싸웠다니까.
네.
찰스 다인이 쓴 종의 기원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카트라이더의 기원이 바로 이게 마리오 카트가 아닌가. 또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 거기 그렇게 연결되는 건가요?
아, 그렇죠.
뭐, 알맹이가 없는 <laughs> 대답이었네요.
종의 기원. 아니에요.
<laughs>
기원이다. 그러니까 카트라이더 같은 캐주얼 레이싱 게임의 기원이다.
아,
시초다. 저는 이렇게 본다는 거지요.
자, 저희 인생 게임 또 마무리 해보겠고요. 내 인생을 돌려줘!
돌려줘!
ADBC.